안녕하세요. 자, 10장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단항 연산자를 우리가 지금 계속 overloading을 하고 있는데요. 좀 단항 연산자를 overloading 하시는 데 있어서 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 연산자를 overloading을 했는데 이 연산자는 피연산자의 앞에 붙을 수도 있고요. 뒤에 붙을 수도 있죠. 앞에 붙으면 일단 증가부터 하고 나서 연산을 하라는 뜻이고, 자, 뒤에 붙으면은 연산하고 나서 증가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 operator 플러스 플러스라는 함수가 operator 자, 플러스 플러스라는 함수가 멤버 함수로서 overloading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럼 플러스 플러스 p다. 이거 어떻게 해석이 되어지냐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쪽 그 상식선에서 얘기를 해보자고요. 당연히 멤버 함수니까 어떤 뭐 기준이 되는 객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객체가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p 객체를 기준으로 해서 operator 플러스 플러스 함수를 호출할 겁니다. 전달하는 인자 없죠. 자, 그럼 뒤에 붙으면 어떻게 되나요? 마찬가지죠. operator 플러스 플러스 함수를 호출하는데 멤버 함수다. 그럼 기준이 되는 객체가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이걸 기준으로 해서 operator 플러스 플러스 함수를 호출하게 될 겁니다. 근데 기본 자료형 같은 경우에요. 예를 들어 이 p가 그 int형 변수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하는 일과 얘가 하는 일은 약간 차이를 지니죠. 일단 얘는 먼저 증가를 하지만 얘는 나중에 증가를 시킵니다. 그러면 그 기본 자료형의 형태를 갖다가 가급적이면 우리가 따라간다고 했을 경우에 얘와 얘가 하는 일은 엄연히 달라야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그 디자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 먼저 선 증가 후 연산을 할 때 호출되는 함수와 그 다음에 일단 연산을 하고 나서 증가를 해야 되는 경우에 호출되는 함수를 갖다가 구분 지을 수 있었으면 좋겠죠. 그런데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선에서 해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같은 함수를 호출하는 문제가 생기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연산자를 붙였을 때, 뒤에다 연산자를 붙였을 때 호출되는 함수를 갖다가 구분 지어주기 위해서 자, 약속을 하나 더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연산자 overloading 들어와서 엄청나게 많은 약속이 등장을 하고 있죠. 이것들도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그렇게 좋게 얘기는 안 하는데요. 자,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 자, 그 피연산자가 뒤에 올 경우에, 즉 연산자가 앞에 오는 경우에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피연산자가 앞에 올 경우에, 즉 연산자가 뒤에 올 경우에는 p.operator 플러스 플러스 함수를 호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함수를 호출하는 걸로 인식을 하고자 하냐면은 operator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int라고 선언된 함수를 호출하기로 하자 라고 약속을 한 겁니다. 즉 선 증가냐 후 증가냐를 갖다가 바로 요 int라는 키워드 하나로서 구분을 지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 선언된 int는요, int형 데이터를 전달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단순히 이 플러스 플러스 연산자가 앞에 붙었느냐 뒤에 붙었느냐를 갖다가 구분 지어주기 위한 요소로서만 의미를 지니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도 마찬가지 얘기예요. 자, 그럼 코드를 가지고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플러스 플러스 연산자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리턴 타입이 좀 차이가 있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 신경 쓰지 마시고요. 보면은 오퍼레이터 플러스 플러스 void 함수가 있고요. 오퍼레이터 플러스 플러스 int 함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떠한 경우에 호출이 되냐면은 포인트 객체 p에 앞에 플러스 플러스 연산자가 붙었을 때 호출이 되는 함수고요. 자, 얘는 int형 데이터를 인자로 전달하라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P 객체 뒤에 플러스 플러스 연산자가 붙었을 때 호출이 되는 함수입니다. 그렇게 구분 지어주는 거예요. 이 int라는 키워드 구분 지어주기 위한 용도로 그냥 선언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각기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고민해 보셔야 될 문제는 뭐냐면, 자, 여기 보면은요, P1 객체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을 통해서 자, show position이라는 함수는 P1 객체 xy 값을 출력해 주는 함수잖아요. 자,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출력 결과는 얼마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많은 사람들이 1과 2가 출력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왜? 후 증가니까 이 줄의 문장을 연산하고 나서 증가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가 출력이 돼야 된다? 이제 이 줄을 건너가면은 증가가 되죠. 2와 3이 출력이 돼야지만이 정상적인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걸 기대할 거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 기대를 충족시켜 줘야 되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증가하고 나서 그 줄에 그 라인을 연산하는 거니까 이 경우에는 얘가 1인데 바로 그냥 2와 3이 출력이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 이거는 오히려 구현하기 쉽습니다. 보세요. 함수 호출됐을 때 증가하고 나서 리턴하면 끝나는 거죠. 예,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사실 구현한 거 그 모습 그대로 그냥 가져다 쓰면 됩니다. 자, 문제는 이 줄에서 증가하지 않고요. 다음 줄에서 증가하도록 구현을 해야 되는데, 자, 가장 대표적인 방법, 뭐 특별히 다른 방법 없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요. 증가하기 전에 값을 일단 복사해 둡니다. temp라는 객체로 증가하기 이전의 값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나서 값을 증가시켜요. 그리고 리턴할 때는 자, 어떻게 리턴을 해야 되냐면 증가하기 이전의 객체를 리턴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과 2가 출력이 될 거고요. 왜? temp 객체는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요. P1 객체의 xy가 1, 2다. 그럼 p1.operator 플러스 플러스 함수 호출하면 얘가 호출되잖아요. 그럼 현재 xy 값은 1, 2니까 temp의 xy 값은 얼마가 됩니까? 1, 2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증가를 시키니까 자, temp의 xy 값은 1, 2지만 얘가 증가가 되어지는 순간 p1의 xy 값은 2, 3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리턴을 할 때는 1과 2를 멤버의 값으로 지니는 temp 객체를 복사해서 리턴을 하고요. 그 리턴된 객체를 기준으로 해서 show position 함수로 호출하니까 당연히 1, 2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자, ampersand를 왜 붙여줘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경우에는 뭐가 문제입니까? 참조로 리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그 좀 오래된 내용인데 reference는 그 참조로 리턴하면 안 되는 거. 지역 변수, 그죠? 지역 객체. 역시 지역적으로 선언이 되는 것은 우리가 참조로 리턴할 수 없습니다. 왜? 리턴하고 나면 얘는 바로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조로 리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참조를 뺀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그 연산자 overloading의 어떤 한계점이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시고요. 그 좀 다른 얘기가 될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연산자 overloading을 분명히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해야 되는 경우는 뭐 다양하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건 사실 template 들어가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STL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연산자 overloading을 알아야 되고요. 대입연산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연산자 overloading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실무에서요. 내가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혹은 팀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C++를 이용하면서 억지로 연산자 overloading을 적용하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거의 없다고 보셔도 사실은 맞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연산자 overloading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이 현상 자체를 이 예제를 통해서만 이해하시면 되지 뭐 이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뭐 예를 들어서 이 경우에 이거 안 되잖아요. P1 객체를 갖다가 플러스 플러스 하고 나서 또다시 플러스 플러스 하는 거 이런 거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지 못합니다. 이런 거 불가능하거든요. 왜? 참조에 의해 리턴하지 않고 복사본을 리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일 할 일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연산자 overloading을 공부한다라는 입장에서 의미를 지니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맥락을 연산자 overloading이 너무 뭐 좀 불필요한 문법에서 이런 식으로 좀 끌고 간다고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객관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우리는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하되 적용을 할 때는 그 적용 범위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된다는 것만을 저는 강조하는 겁니다. 예, 좀 말이 길어졌죠? 여기까지 해서 일단 또 1단락을 짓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